정부에서 이렇게 청년들한테 지원해주는 프로그램이 이렇게 많은데 그런 거를 최대한 활용해서 좀 더 수월하게 사업을 운영해 나가셔서, 어, 수월하게 운영해 나가셨으면 좋겠어요.
네. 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만사티비 하상용입니다. 오늘은 신사업창업사관학교를 통해서 창업에 시작을 했고 지금 활발하게 창업을 하고 있는 유아시스 김소우 대표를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네, 대표님 본인 소개 한번 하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클래식한 디저트를 아트로 승화시키는 디저트 아티스트 김소우입니다.
음.
칠 년간 꾸준히 디저트를 만드는 콘텐츠를 제작을 해서 감사하게도 인스타그램 십칠만 명 팔로워를 보유한 인플루언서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 디저트 브랜드를 만들어가는 주식회사 유아시스 대표이기도 합니다.
오, 그러면 일단 본인이 가지고 있는, 그러니까 사실상 인플루언서 같은데요. 저, 제가 개인적으로 십칠만 명의 팔로워를 거느린 이런, 음, 인플루언서는 전 처음 봐요.
네.
개인적으로는.
아, 네, 감사합니다.
어, 영광입니다. 예, 그러시군요. 그러면 그러니까 아트 디저트라고 표현하셨나요?
네, 디저트 아트, 디저트 아티스트.
어, 아티스트.
네.
그러면 그게 완전히 제가 듣기에는 조금 새로운 개념의 창직 같아요. 조금 그, 그, 그런 내용을 좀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디저트 아티스트는, 어, 사실, 어, 막 있는 직업은 아니잖아요.
네. 네, 맞아요. 어.
근데 저희 인스타그램 팔로우를 해주신 분들이 그렇게 이름을 붙여주셨어요.
아, 예.
그래서 어, 이것은 디저트 아트다.
음.
그냥, 그냥 디저트가 아니라 어, 아트. 그러니까 그걸 만든 사람을 디저트 아티스트 <laughs> 이렇게 표현을 해주셔서 어, 잘 쓰고 있습니다.
오. 예. 그야말로 크리에이티브네요.
<laughs> 네.
와. 그, 그러면, 어, 디저트 아티스트 그랬으니까 거기서 취급하는, 아, 이제 디저트도 뭐 여러 종류가 있을 것 같은데 우리 대표님이 취급하는 디저트는 어떤 종류이실까요?
네. 제가 다루는 디저트는 머랭이라는 디저트거든요.
아, 네, 네, 네.
이제 머랭이라는 디저트가 이제 흰자와 설탕을 섞어서 거품이 나는 건데 그 거품을 구우면 그게 머랭 쿠키가 돼요.
음, 네. 음. 네, 네.
그래서 그 머랭을 활용한 다양한 디저트들이거든요.
음.
이제 그거를 원래 클래식한 모양의 원뿔 모양이 기본 머랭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그걸 제가 뭐 식용 색소를 더하고 또 여러 가지 모양 깍지를 이용해서 플라밍고와 같은 그런 <laughs> 형태로 만든다든지 아니면 겨울에는 뭐 산타 모양의 머랭 쿠키, 봄에는 벚꽃 머랭 쿠키 이런 식으로 어, 여러 가지를 표현해낼 수 있는 게 머랭이더라고요.
아, 예. 아, 예. 음. 어. 형태로. 어. 네, 네.
그래서
음. 그러면 주로 우리 대표님 아까 십칠만 명이 있다는 인스타그램의 그 컨텐츠들은 머랭 쿠키가 주로 지금 올라가 있는가 보죠?
네, 주로 머랭 쿠키예요.
그러면 이제 새로운 컨텐츠를 만들기 위해서, 그러니까 뭐 아까 산타클로스를 하던 뭐 이렇게 뭐 뭐죠?
네.
플라밍고 모양을 하던 이게 나름대로는 굉장히 연구도 하고 뭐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 그걸 하나씩 개발을 하는 데는 시간이 얼마나 걸리세요?
시간이 되게 많이 걸릴 때도 있고요.
음.
그냥 생각 없이 이렇게 할 때도 있는데요. 주로 저처럼 머랭 쿠키로 여러 가지를 표현해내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레퍼런스가 별로 없는 편이라서 어, 그냥 지나가다가 어, 저 장식물이 되게 예쁘다.
음. 네, 네, 네. 어. <laughs> 뭐 이런, 이런 거. 예.
아, 네. <laughs> 상용 센터장님 얼굴로도 머랭 쿠키를 만들 수가 있고요.
<laughs> 네, 네.
그 애니메이션 피규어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음, 네, 그렇죠.
그런 걸 보고 갑자기 아, 저거 돈으로 주고 사기엔 너무 아깝다.
어.
내가 만들어 봐야지 하고 그렇게 만들기도 하고, 네, 그렇습니다.
아, 네, 네. 그러면 이제 그걸 막 작품처럼 만들어서 많이 팔 수는 없을 것 같고, 예, 우리 대표님은 그걸 어떻게 이제 수익화를 하시거나 또 하실 생각이신가요?
음. 예전에는 그 영상 자체가 인스타그램에서는 수익화가 안 됐었어요.
네, 네.
그래서 그걸 활용해서 어, 클래스를 한다거나 그런 식으로 수익을 얻기도 했었고요.
음, 네. 음, 네.
지금은 근데 너무 좋게도 릴스가 수익화가 되기 시작했어요.
어.
그 보너스라는 개념으로 제가 지금 올리면 보통 백만 뷰 이상이 나오더라고요.
오. 네. 어, 예.
그래서 <laughs> 이번에 이제 천팔백만 뷰 나온 것도 있고 천이백만 뷰, 뭐 천만 뷰가 넘은 영상이 올라오니까 그게 수익화로 제가 정확하지는 않은데 그 천만 뷰 게시물당 제가 이번에 백팔십만 원인가 이백만 원 사이 정산을 받은 걸로 <laughs> 알고 있거든요.
오. 아. 예. 오. 네, 네, 예.
그래서 그런 식으로 어, 이것도 괜찮겠더라고요, 수익.
오, 예.
<laughs> 그래서 열심히 지금 찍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대표님에게 직접 와서 뭐 이렇게 클래스를 한다던가 지금도 그런 것들을 하고 계신가요?
어, 지금은 활발하게 하고 있진 않고요.
음.
굉장히 활발했던 때가 그 이천이십 년도쯤이거든요.
아, 네. 네, 네.
그때 온라인 클래스랑 오프라인 클래스를 많이 했었어요.
네.
그때 당시에 이제 감사하게도 저희 클래스를 제가 클래스를 처음 오픈했을 때 삼 초 만에 마감이 됐거든요. 그 공지를 올리자.
한 다섯 명?
네? <laughs> 음, 그때 아, 한 사, 한, 한 달에 스무 명 정도?
<laughs> 몇 명 뽑았는데요? 스무 명을 뽑았는데 다섯, 오, 뭐, 뭐, 진짜 오 분 만에 십 분, 십 분.
사, 삼, 삼 초입니다. 아까 사실 바,
아, 삼 초. 와, 뭐, 임영웅의 표. <laughs>
<laughs> 네, 사실 바로 마감이 됐어요.
와, 예, 예.
그게 삼 초 마감, 삼 초 만에 마감되는 클래스라는 키워드로 이렇게 불리게 되면서 이제 머랭쿠키 그리고 마시멜로라는 책을 제가 두 권을 출간을 하게 됐거든요.
그러네요. 네, 네, 네.
그래서 그 책도 출간을 하고 그 책이 또 감사하게도 대만에 출, 어, 수출이 돼서 어, 좋은 성과를 제가 이룰 수 있었고요.
<laughs> 오. 네, 네.
이제 해외에서도 많이 관심 있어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희 팔로우분들도 어, 해외 분들이 사실 많으시거든요. 그런 귀여운 걸 좋아하는 뭐 싱가포르 분들, 홍콩, 대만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해외에서도 그거를 보는 것뿐만이 아니라 자기가 직접 만들어 보고 배우고 싶다라는 그런 수요가 좀 많아지면서 어, 해외 베이킹 세미나에 초대가 됐어요.
네, 네. 음. 네. 어,
한 여덟 개국에 초대를 받았는데 싱가포르와 인도네시아에 제가 다녀왔었고요.
어, 네.
그리고 이제 다다음 주에 싱가포르를 한 번 더 갑니다.
네, 네. 오, 그러면 그런 경우에는 주최 측에서 어, 이렇게 체류비 다, 다 대주고 이렇게 하는 건가요?
네. 네, 그러니까 갑니다. <laughs>
오, 또 수고비도 받고.
그, 네, 그쵸.
네, 좋습니다. 그러면 아까 말씀하셨던 이제 그 조금 우리가 이제 슬라이폭스 이야기를 조금 더 하면 계속해서 디저트들을 개발하고 계시고 또 어, 이제 계절적인 것들을 감안해서 지금 하고 계시잖아요.
네.
네, 그 중에서 지금 제일 히트 상품이 뭐예요?
지금 복숭아 케이크가 너무 잘 나가고 있습니다.
아, 네, 네. 예, 맞습니다. 예.
네.
저도 어제도 갔었어요, 사실.
응?
슬라이폭스를 여기를 갔는데 그 복숭아는 다 떨어지고 없더라고요.
아, 정말요? 아, 네. 아, 네, 네.
예, 그래서 못 먹었어요. 제 지인들한테 자랑을 하고 싶을 정도로, 야, 우리 지역에 있는 창업자가 이런 상품을 만들어서 지금 사업을 하고 있어라고 제가 자랑하고 싶을 정도로 어, 그런 디저트를 만들고 계신데, 음, 자, 이제 강남점에도 들어갔어요.
음. 네.
또 작년에는 우리 이 상무점에도 또 직영점을 오픈을 하셨고, 그러면 지금 뭐 너무너무 막 기분이 좋아서 이번 여름은 참 많이 행복하셨을 것 같은데 어떠신가요?
네.
그 소감이라든가 지금 상황에 대해서 한 말씀.
전 사실 그 입점, 입점 제한이 왔을 때 정말 행복했어요.
네. 그때가 좋았다.
이월 오픈할 때, 아, 제가 슬라이폭스를 오픈하고 일 년 뒤면 백화점에서 연락이 오면 좋겠다, 딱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정말 그때 연락이 와서, 근데 그것도 저는 광주 신세계일 줄 알았는데 강남점이라고 하셔가지고 너무 놀랐었는데 그때 정말 기분이 좋았고요.
맞아요. 어. 음, 네. 현실로. 예. <laughs> 아, 맞아요. 네.
첫 뭔가 정산을 받았을 때 그때도 굉장히 좋긴 했어요. 왜냐면 매출 차이가 어마어마하니까.
그렇죠. 광주보다는 차이가 많이 나니까. 예.
네, 근데 이제 칠월 달에 갑자기 이렇게 깜짝 놀랐죠. 칠, 팔월에 세금이 <laughs>
어. 아.
네, 세금을 생각을 못 했는데 세금이 이제 그 매출, 그 강남점 매출을 생각을 못 했었어가지고 그래도 행복했습니다.
네. 네.
그만큼 많이 벌었다는 뜻이니까.
그렇죠. 맞아요. 오, 긍정적인데요.
네.
네. 이게 바로 우리 그, 어, 자영업자들의 참 어려움인 것 같아요.
음.
그래도 어쨌든 좋은 소식은, 어, 계속해서 입점 기회도 있고 또 고객들이 많이 찾아주신다는 게 좋고, 그죠?
음. 네.
근데 아까 얘기하다 말았는데 만약에, 음, 광주 혹은 뭐 다른 데 가시는 분들이 아, 우리 어머니나 모시러 뭐로 보러 가는데 이번 주말에 가는데 내가, 어, 신세계 스카이파크에 가서 슬라이폭스를 가봐야 되겠다. 그러고 왔어요.
네.
그럼 우리 유튜브를 본 사람들은 뭐 좀 특별한 혜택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특별한 혜택이요?
예, 뭐 기념품이라도 하나 주든지 뭐 오 퍼센트 할인을 하든지 원 플러스 원은 안 될 거고.
<laughs> 원 플러스 원은 좀.
<laughs> 유, 저, 저 유튜브 보고 왔어요. 그러면은 뭘 하나 선물해 주실 거예요?
네. 제가 그분들을 위한 머랭 쿠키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아, 예.
아니면 네, 직원들과 함께, 직원들이 싫어할 수도 있지만 뭐 드릴 수 있는 쿠키를 만들어 본다든지 한번 해봐야겠어요.
어, 네. 와. 이게 정말 제가 이제 오늘 이렇게 방송이 되고 나면 다음부터는 창업자들이 이 방송에 안 나온다고 그럴지도 모르겠는데, 예, 우리 김소우 대표가 워낙 지금 머랭 쿠키에 대해서 전문가고 이렇게 그, 어, 본인의 큰 자랑이기 때문에 뭔가 그걸 좀 더 알릴 수 있는 계기도 있었으면 좋겠다 해서 제가 이런 제안을 드리는 거니까요.
네. 네. 네.
참고하셔서 혹시라도 유튜브 보고 왔어요 그러면은 뭔가 기념품을 남겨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당연히 그래야죠.
아, 네. 그러면 이제, 어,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나눴는데 우리 아마 대표님하고 비슷한 아이템으로 창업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상당히 많을 것 같아요.
네.
생각보다.
네.
이제 이렇게 비슷비슷한 창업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어, 우리 김소우 대표가 느끼고 있는 어떤 그런 소감이랄까? 한마디를 하신다면 어떤 말씀을 좀 해주시고 싶으세요?
사실 제일 시, 시작하는데 제일 많은 걱정이 되는 게, 그러니까 주저하게 되는 부분이 사실은 자금이거든요.
네, 네. 음.
그래서 저는 어쨌든 자금을 받을 생각은 없었지만 어찌됐든 노력한 결과 정부 지원 사업에서 이천오백만 원을 받은 그 우수 교육 사례로 선정이 되는 성과가 있다 보니까 그게 또 다른 지원 사업을 할 때도 그게 그 자체가 또 성과가 되고 또 그 지원 사업이 되니까 그 전체적으로 어, 그게 하나의 경력이 돼서 많이들 좋게 봐주셨던 것 같거든요.
네. 음. 네, 네. 어. 음흠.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정부에서 이렇게 청년들한테 지원해주는 프로그램이 이렇게 많은데 그런 거를 최대한 활용해서 좀 더 수월하게 사업을 운영해 나가셔, 어, 수월하게 운영해 나가셨으면 좋겠어요.
네. 음. 어, 그럼 알겠습니다.
네.
그 이제 사업하시는 동안에 굉장히 애로사항도 많고 지금은 이제 굉장히 화려한 만면 얘기했잖아요. 일 년 안에 지금 신세계백화점 들어갔고 뭐 상품이 부족할 정도로 매출이 올라가고 있지만 음, 그래도 어려운 점도 많이 있으실 것 같아요.
네. 네.
예. 어떤 점이 제일 어려우세요?
제가 힘들 당시에는 제 주변에 친한 뭐 선배 창업자분들도 없었고 뭔가 조언을 구할, 구하고 싶어도 어디에 구해야 되는지도 모르는 그런 때가 되게 어려웠었는데요.
음, 맞아요. 네. 음,
지금 같은 경우엔 어, 창업 포럼, 한 달에 한 번 정도 하는 창업 포럼에서도 여러 대표님들, 다양한 분야의 대표님들, 그리고 선배 창업자분들의 조언도 구하고 도움도 받고, 제가 창업 운영위원으로 또 활동을 하고 있으면서 거기 같은 운영위원 대표님들에게도 되게 도움을 많이 받고 있거든요.
음, 맞아요. 네. 아, 네, 네.
네. 사업적인 이야기라든지 인생 이야기라든지 네, 그런 도움을 많이 받고 있어서 지금 그런 거에 대한 어려움은 조금 줄어든 상태고 실질적으로는 자금이죠.
음, 음, 그렇죠. 아, 예, 예.
<laughs> 네, 그것 말고는 없습니다.
그렇죠. 사업이, 그러니까 사업이 확장되면 또 거기에 따른 자금이 필요하고 항상 그럴 수밖에 없으니까 그걸 이렇게 헤쳐나가는 것이 어떻게 보면 대표의 뭐 숙명이기도 한 것 같긴 해요.
네. 음, 네.
그래도 다행히 성과가 나오면서 그런 애로사항이 있기 때문에 그나마 좀 다행인 것 같기도 하고, 음, 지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창업 포럼의 운영위원으로서 같이 참여를 해주고 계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네.
근데 그리고 본인도 지금 많이 배운다, 또, 어, 그런다고 말씀해 주시니까 더 감사한 것 같아요.
네.
정말로 그런가요?
근데 진짜 제가 재미없거나 아, 이거는 시간 낭비다 라는 행동 자체를 안 하는 성격이다 보니까, 그런데 저는 서울에 이- 지금 있으면서도 사실 이번 주에 광주를 내려올 생각이 없었습니다.
음. 아, 네. 예, 예, 그렇겠죠. 음, 맞아요. 예, 예.
그런데 센터장님의 하만사 출연 제의를 받고 아, 오늘 이번 주 내려가겠습니다 <laughs> 하고 내려온 거라서 되게 운영위원 선배분들의 이야기를 들어서도 너무 좋지만 센터장님 이야기를 들으면 정말 너무 큰, 예, 너무 큰 자극이 돼요.
<laughs> 예. <laughs> 네. 음. 갑자기 또. <laughs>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 네네네.
네, 네. 갑자기 제가 인터뷰를 당하는 느낌이네요.
아, 네.
<laughs> 예. 어, 정말로 그 디저트나 이런 사업들이 경쟁도 심하고 또 경기가 나빠지면 가장 큰 타격을 받을 업종일 것 같은데, 맞죠? 근데 그런 부분들을 오히려 더 공격적으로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가고 계시는 우리 김소우 대표님 정말 제가 어, 존경하고 예, 고맙습니다. 그리고 우리 김소우 대표의 성공적인 창업 앞으로 힘차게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